성경에 나타나 있는 기록 가운데 사람 생각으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홍해를 정말 그냥 맨발로 걷는 그런 사건. 그와 더불어서 그 다음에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여리고라는 성을 함락한 사건. 이것은 우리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셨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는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는 그 출애굽을 마치고 예루살렘 성에 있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는 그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그 가운데 이미 그 이스라엘 땅에는 여러 사람들이, 여러 족속들이 다 그 땅을 차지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들과 이제 전쟁을 해가지고 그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땅이 말 그대로 이스라엘 땅을 정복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텅텅 비어 있는 곳에 그냥 들어가서 사는 것이 아니라 기존적으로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하고 전쟁을 벌여가지고 그들을 물리쳐야 되었습니다. 근데 제일 첫 번째로 딱 맞이하는 성 이름이 뭔가 하면은 여리고 성입니다. 이 여리고 성은 아주 견고하게 그렇게 지은 성이라 그러는데 높이가 7.5m. 여러분 키를 생각하십시오. 7.5m나 되는 그런 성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모든 성은 높은 언덕에 지었습니다. 그리고 언덕 그 자체의 높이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7.5, 거기에다가 폭이 넓은 것은 6m가 된다고 그럽니다. 차선을 생각하십시오. 6m가 될 만큼 그렇게 두터운 그런 성벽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둘레가 약 600m 정도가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 그 당시에 많은 성들이 있었지만은 그 성 가운데 여리고성은 정말로 견고하게 지은 그런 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을 눈앞에 두고 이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그 성을 너희들에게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그 성을 너희 손에 맡기겠다, 너희에게 주겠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뭔가 하면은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명도 하나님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잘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런데 공짜는 없습니다. 성경 전체 나타나 있는 것 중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복도 주시고 저런 복도 주시고 하지만은 공짜는 없습니다. 자, 구원을 생각해 볼까요? 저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셨습니다. 어느 정도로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를 살릴 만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공짜로 주시느냐? 아닙니다. 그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믿음의 수고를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부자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속에 걱정, 근심, 염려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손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공짜로 안 줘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하고 찾고 두들겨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그 아버지에게 달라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오신 여러분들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자들하고 하나님께서 동일한 복을 주시느냐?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그렇게 거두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이야기하기를 했지만은 그러나 그곳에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들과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싸움의 과정에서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먼저 오늘 본문 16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지도자가 했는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때마다 항상 그 공동체에는 리더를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있습니까? 그 가정 속에는 하나님께서 남편을 리더로 세웠습니다. 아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내가 남편보다 더 건강하고 아내가 남편보다 돈도 더 많이 벌고 세상에 명예가 있고 그렇더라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가장은 남편입니다. 그리고 이런 교회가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교회의 영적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목사를 세우고 그곳에 리더를 세우십니다.
그래서 그 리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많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리더로 세운 자는 모세에 이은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해야 될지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 내용을 이 지도자가 되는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느냐? 이제 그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16절 가운데 보면 일곱 바퀴 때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순간 외치라는 명령과 함께 다음과 같은 세부사항을 지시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그랬다. 이것을 지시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지시를 했는 순서가 있는데 그것은 제일 먼저는 제사장들을 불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제사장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우리에게 맡기셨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언약궤를 메고 제일 앞장서서 그렇게 가라. 그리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불면서 백성들 앞에 나아가라. 이걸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온 백성들 앞에 나와가지고 백성들아, 너희는 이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그렇게 6일 동안 하고 마지막 7일째 되는 날에는 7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그 7바퀴를 돌 때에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불 것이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백성들아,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 성벽이 무너졌다고 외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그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이야기하고 그 또 백성들에게 이야기해서 각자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일러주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교회의 여러 조직들도 대부분 이런 걸 따르고 있습니다. 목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당회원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장로님하고 이 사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당에서 그걸 받아들이고 수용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10년 전에 교회가 시작되었을 때 결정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드리는 모든 헌금의 절반 50%를 선교비로 쓴다는 약속을 하나님 앞에 하고 이 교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죠. 교인수는 그때 20몇 명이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예, 교회 세도 줘야 되지만은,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처음 시작할 때는 전에 제가 있었던 교회 부목사님 따라오셨죠. 심방인 전사님 따라오셨죠. 교역자가 세 사람이나 돼요. 저는 안 받더라도 이 두 사람은 줘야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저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100만 원씩 이렇게 생활비를 줬거든요. 하여튼 어떻게 했든 간에 그걸 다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교회를 쓰다 보니까 선교비는 남고 경상비는 부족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선 선교비에 있는 돈을 좀 빌려가지고 경상비로 쓰고 나중에 경상비에서 선교비로 갚읍시다. 인간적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었지만은 제가 그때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이 교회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에게 약속한 것을 어길 수 없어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런 생각이 없어지고 50%를 그대로 하나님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데까지 쭉 지켜왔습니다. 항상 지도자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게 되면은 그것을 교회라는 공동체에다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종을 하게 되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 그게 당에서 막히거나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막히게 되면은 그 일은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하고는 상관없는 사람의 뜻대로 인간의 뜻대로 가는 그런 교회가 아니죠. 그건 사실 인간들의 공동체로 바뀌어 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가 제사장을 불러서 이야기해도 거기에 수긍을 하고 백성들에게 이야기해도 거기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10년 동안 물론 여러분 가운데는 10년 전부터 함께 하신 분도 계시고 어제 같이 오신 분도 계시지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더 크게 하세요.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거 순종 안 하면요, 오늘 이 말씀 속에도 있지만은 너희가 그 성을 점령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모든 전리품들 절대로 너 가져가면 안 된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아간이라는 자가 보니까 밍크 코도도 있고요. 예, 지 마음에 드는 좋은 게 있으니까 지 장막 밑에다가 그걸 땅을 파가 묻어놨어요. 사람들은 몰랐죠. 근데 하나님이 다 보셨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성인 아이성이 있습니다. 그 아이성은 조그마한 성이에요. 게임도 안 돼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올라갔다가 아이성에게 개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막 백성들도 울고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죠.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하니까 너희 중에 내 말 안 들은 녀석이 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지파별로 소집하고 해서 딱 뽑아가지고 딱 보니까 아간이 그 짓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간을 그 자리에서 죽여버립니다. 백성들이 있는 데서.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여리고성을 올라가게 되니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불순종이 그 민족을 어렵게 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안 됩니다. 노회, 시찰회, 총회 이런 데 가면요, 반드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하나님 뜻이 맞고 그런데도 손 들어가지고 예, 제 생각으로는 뭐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총회나 노회나 교회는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생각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내 생각에는 그게 안 맞습니다. 이건 우리 시대에 안 맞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 교회라는 것이 복도 못 받고 그 개인적으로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은 그런 자리에 있지 말고 순종의 자리, 복의 자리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리더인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오늘 본문 20절 이하 가운데 보면은 그래서 백성들은 제사장들이 부는 나팔 소리를 듣고, 그러니까 일곱째 날이에요. 일곱 바퀴를 다 돌고 난 다음에 양각 나팔, 이 나팔이 소리도 아름답고 모양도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런데 이 양각 나팔이라는 건 짐승의 뿔입니다. 뿔을 앞에도 자르고 뒤에도 잘라가지고 뻥 뚫리게 해가지고 그냥 부는 거거든요. 그래 모양새도 없고 소리도 그렇게 아름답지를 못합니다. 하지만은 그 나팔을 가지고 그렇게 불게 되니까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고 일제히 큰 소리로 외쳤다 그랬죠.
큰 소리로. 그러니까 그 지도자가 해주는 말 그대로 순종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그때 갑자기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도자는 지시를 하고, 다시 말하면 전달하고, 백성들은 그 전달된 말씀에 순종하게 되니까 이와 같은 성벽이 무너지게 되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고 이 성을 점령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선은 항상 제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르게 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가령 예를 들어서 전혀 하나님이 내게 그런 마음을 주시지도 않았는데 내가 우리 장로님에게 하나님이 제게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 해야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우리 장로님 착하고 순하고 어리석고 순종맨인데, 아이고 목사님 말씀이니까 그대로 하죠 해가지고 또 덜렁 받고, 또 당에서 결정한 것이라 그래서 제가 광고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면은 아멘 하고 일단은 받아들이겠죠. 그러면 교회 꼴이 어떻게 되겠어요? 전혀 하나님 말씀하고 상관없는 쪽으로 인간의 욕심적으로 가고 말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요, 미우나 고우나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주일날 이 대표 기도할 때만 저를 위해서 기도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날마다 시간마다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의 영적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정말 그래 해야 돼요. 정말 그래야 돼요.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이런 승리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된 거예요. 이 원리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9년 전에 시작되었던 청소년 아침 무료급식을 시작해 볼까요? 생각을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그 아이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이 아이들을 어떤 마음으로 섬길까? 또 교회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많이 알려야 되겠고, 또 그것도 선한 이미지를 많이 나타내야 되는데 이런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로 숟가락 하나 없고 젓가락 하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그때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요청했습니다. 첫째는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이 일을 위해서 한 달에 5,000원씩만 후원해 주십시오. 이것만 해 주시면은 다른 것은 제가 알아서 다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입장에서 그걸 들어보니까 어려운 일 아니죠. 기도하는 것, 돈 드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5,000원, 이거 뭐 커피 한 잔 값? 되겠다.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순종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린 그 5,000원을 오병이어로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7만 명이 넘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아침밥을 나누어 줬고, 그리고 지금 또 매주 수요일마다 180여 명에게 이렇게 나누고, 그리고 그 물질의 풍족함이 우리 경산을 넘어서 저 아프리카에, 모잠비크에, 르완다에, 그리고 브라질 옆에 있는 그 파라과이에, 또 가까이 있는 필리핀과 캄보디아에 우리가 매달 그들에게 이 급식비를 지원하고 있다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따라가지고 순종했더니만은 이렇게 차고 넘치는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분, 이 모든 일을 누가 하셨느냐? 결국은 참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지나간 10년 동안 이 우리 교회의 모든 것, 청소년 아침 급식에 필요한 모든 것, 또 지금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 부산 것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경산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게스트하우스를, 아파트를 2년 계약해서 운영을 했는데 이곳이 시골이 돼가지고 별로 이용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다른 교회 집사님을 통해서 부산에 있는 저 아파트를 우리 교회로 하여금 사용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부산에 있는 저 선교사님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 보면은 우리가 한 것은 그저 순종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모든 열매가 이렇게 풍성하도록 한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우리 교회 모든 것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 10년이고 100년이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교회를 친히 운영하실 줄 믿습니다. 단지 저와 여러분은 2019년도에 이 교회로 부름받아 가지고 지금 하나님께서 믿고 맡겨주신 일에 그냥 감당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고 우리가 권세가 있고 우리가 물질이 많고 우리가 뭐 다재다능해가지고 이 모든 것을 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전부 다 감당하게 하셨다는 거죠. 시편 136편 가운데 보면은 시편 저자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홀로 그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기이한 일입니다. 우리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기적과 이적과 같은 그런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짓고 6절에는 땅을 물 위에 펴고 7절에서는 큰 빛 해와 달을 말하는 거죠. 8절에서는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그 하나님에게 감사하라 그러고 9절 가운데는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해라. 그래 이 시편 저자가 하는 이야기는 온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능력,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그 권능, 그 권세, 그것을 찬양하고 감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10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이 시편 저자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말고 자랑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는 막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하십니다 그러다가 정작 내가 편안하고 먹고 살기 괜찮고 이럴 때는 내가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 거예요. 10년 동안 우리 교회가 했는 일을 보면은 안 놀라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선교사님이고 어떤 분이든 간에 도대체 교회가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는지 자기들도 이해 못하고 나도 이해가 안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올 한 해도 지금도 나를 너네 이제 필요 없다, 아름다운 교회를 떠나라, 다른 교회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그래도 우리를 아름다운 교회에 오게 하고 이곳에 머물게 하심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순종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서 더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